여러분 안녕하세요. 작가 고정욱입니다. 고정욱TV에서 여러분을 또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 여전히 퍽을 제가 읽어드리고 있죠. 퍽은 우리나라에서 거의 유일한 스포츠 소설 제가 쓴 겁니다. 자, 이번에 퍽에서 제가 읽어드릴 주제는 폭력. 폭력은 뭐 제 속에서도 많이 나오는 주제이긴 한데요. 역시 이 소설에는 폭력이 안 나올 수가 없죠. 갈등이 고조되다 보면 싸우게 돼 있으니까 한번 폭력에 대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정문 앞 커피숍에서 열린 학부모 회의에서는 온갖 의견과 고성이 오고 갔다. 영진이 아버지도 마침내 거기에 나타나 입에 거품은 불고 자신의 주장을 펼쳤다. 교육이라는 게 뭡니까? 지덕체를 발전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몸을 단련시키는 것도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런 소중한 몸을 감독이라는 이유만으로 사정없이 때린다는 게 말이 됩니까? 폭력을 당연시하는 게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아가면서 금메달을 딴들 무슨 의미가 있고 욕먹어가면서 시상대에 오르는 게 무슨 영광입니까? 영진이 아버지는 열변을 토했다. 그리고 영진이 엉덩이에 난 상처를 찍은 사진을 돌렸다. 아이스하키 스틱으로 맞은 부분은 심하게 부르터 있었다. 그걸 본 어머니들은 눈살을 찌푸렸다. 아니, 영진이 아버님 왜 그러세요? 여기 영광이 아버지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영광이도 똑같이 맞았다는데요. 감독과 코치를 옹호하는 철중이 어머니가 말했다. 다른 아이가 맞았건 안 맞았건 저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진이가 매를 맞게 된 것도 영광이 때문이라고 하던데요. 영광이가 패스를 주지 않는다고 둘이 서로 티격태격하는 바람에 둘 다 패배의 책임을 지고 맞은 거라고 들었습니다. 아니, 누가 그럽니까? 그건 다 헛소문입니다. 영광이 아버지도 그 말엔 참다 못해 일어났다. 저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춘기 아이들이 운동을 하고 넘치는 열정을 발산하다 보면 문제도 생길 수 있고 실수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코치와 감독이 왜 있습니까? 그런 아이들을 제어하고 단합시켜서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자는 것 아닙니까? 그러는 과정에서 체벌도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아이가 잘못해서 맞은 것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체벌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더욱더 좋은 성적을 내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영광의 아버지도 참았던 울분이 쏟아져 나왔는지 단숨에 말했다. 그러자 여기저기서 찬성과 반대 의견이 오갔다. 아니, 그렇더라도 애를 때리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지. 무슨 소리예요? 잘못하면 맞아야지. 집에서도 내가 저 녀석 얼마나 패는데요. 여기저기서 부모들의 의견이 쏟아져 나왔다. 하지만 모든 토론과 논쟁이 그렇듯 서로 양보하지 않는 한 결코 화합하거나 공통된 의견이 나올 수 없었다. 오히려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은 박멸해야 할 원수처럼 느껴지는 법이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이 폭력이 아이들끼리 치고받은 폭력이 아니라요. 학교 폭력, 학원 폭력, 특히 엘리트 체육의 폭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국가대표들도 맞았다고 그러고 뭐 더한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잠시 매를 때리거나 체벌을 하면 성과는 난다는 거죠. 왜? 발끈하거나 오기가 생기지만 그게 진정한 실력은 아니라는 거죠. 학교에서 스포츠에서 진정한 민주화를 배우고 건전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폭력은 무너뜨리는 것 같아요. 사람이 사람을 때리는 건 그 자존감이나 존엄성이 훼손되는 거고 그로 인해서 크나큰 상처를 입게 된다는 거죠. 요즘도 아마 학교 폭력이 많이 있겠지만 점점 줄어든다고는 하지만 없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 단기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서. 특히 부모님들은 뭘 원합니까? 우리 아이가 맞아서라도 좋은 대학에 갔으면 좋겠다. 성과를 냈으면 좋겠다. 사실은 그런 부모님도 사회 분위기에 영합하고 있는 거예요. 경쟁과 우리 아이만을 위한 이기심에서 조금 맞더라도 성과만 나면 괜찮다. 사실은 그걸 맞으면서 이룬 성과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고 즐거워하면서 하고 재밌어하면서 하다 보면 그게 자기의 소질과 적성이 되고 그로 인해서 그 아이들이 더욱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게 학원 스포츠거든요. 그래서 퍽은 그러한 내용을 제가 담은 거예요. 저희 때도 뭐 체벌이 많이 일상화돼 있긴 했어요. 학교 선생님이 애들 때리는 거 당연한 거였고 스포츠 하는 애들이 맞는 거 당연한 거였고 심지어는 저도 맞았어요. 시험 보는데 열심히 풀고 있는데 갑자기 선생님들이 너 이 자식하고 저희 귓사지를 때리는 거여서 아, 선생님 왜 때리십니까? 그랬더니 뒤에 있는 놈 보여줬잖아. 슥 봤더니 뒤에 있는 나보다 키가 큰 놈이 슥 본 거예요. 저는 안 보여줬는데 제가 또 장애가 있어도 키가 앉은 키가 작다 보니까 보였나 봐요. 억울하게 한 대 맞았는데 끝나고 나니까 뒤에 있는 놈이 와서 미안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살다 보면 이렇게 억울한 경우도 있는데 요즘은 그런 일이 없잖아요. 그게 좋은 점이기도 하지만 또 아이들을 제재할 이렇다 할 방법이 없어서 학교에서는 선생님들이 되게 곤혹스러워해요. 결국은 이제 대화와 말로 아이들을 납득시켜야 되는데 그게 되려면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대화를 통해서 뭔가 해결하는 훈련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가정에서부터 안 그렇잖아요. 집에서도 보면 부모님은 해! 무조건 공부만 해! 내지는 너 이거 해! 억압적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대화와 납득을 통해서 자기가 설득돼서 뭘 해본 적이 없어요. 이러면 안 된다 이런 거에 익숙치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말로는 때리지 않고 민주적으로 아이들 길러라 그러지만 그게 학교만의 책임은 아닌 거예요. 우리들 스스로도 노력을 해야 됩니다. 학생들도 친구들과 얘기할 때 주먹보다는 대화, 상대방 이야기를 들어주고 경청해주고 이러다 보면 폭력은 자연히 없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정말 스포츠가 즐거운 스포츠가 되고 스포츠를 통해서 자아 실현이 되고 원하는 대학도 갈 수 있고 직업이 될 수도 있고 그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즐거움도 주고 영원한 어떤 기쁨이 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학원에서 성과 내기 위해서 코치들이 아이들 때리는 일 더 이상 보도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번 주제는 굉장히 무겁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해드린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또 먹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댓글로 달아준 꼬북칩 학생이 추천해줬어요. 맛있다고 먹어보라고. 근데 보니까 맛있게 생겼습니다. 이게 4겹, 4겹, 4겹 중층, 층층 구조라고 돼 있네. 이걸 너 말 이걸 잘못 썼어. 4겹 중층이 원래 맞아요. 중층. 중복되는 층. 미안합니다. 이거 <laughs> 이름에다가도 꼬투리를 잡아서 먹어볼게요. 아마 이 모양이 거북이처럼 생겼다고 꼬북칩인가 봐요. 제가 쫙 찢어서, 아이 잘 안 찢었다. 에이씨. 그냥 찢어버려. 오! 오! 정말 4개가 꼬불꼬불꼬불 엉켜 있어요. 먹어볼게요. 이게 옥수수로 만든 것 같아요. 오, 풍성해, 풍성해. 네 겹이 확 씹히니까 아주 풍성한 맛이고 고소해요. 그러니까 이게 뭔지 알겠다. 한 겹, 두 겹짜리는 두 겹짜리 두 번 먹는 거나 마찬가지야. 하나 먹을 때. 용량이. 그리고 오늘 놀란 게 뒤에 보니까 보이나 모르겠는데 여기 원재료가 쫙 있거든요. 글로벌이에요. 네덜란드, 말레이시아, <laughs> 우크라이나, 가보지도 않던 나라들이야. 우크라이나, 뭐 브라질, 이야, 호주. 우리가 먹는 이 꼬북칩 하나가 전 세계 농민들이 고생해서 만들어준 겁니다. 맛있게 먹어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맛있네요. 제 입맛에 맞아. 이거 가져가야지. 고소하고, 그렇게 짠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와, 칼로리는 뭐 역시 456칼로리, 456kcal. 공깃밥 한 그릇 반. 여러분 이거 다 먹지 말고요. 친구들과 나눠 먹거나 3명이 나눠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꼬북칩 여러분 맛있습니다. 하나씩 사가지고 먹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과자 양이 많아 보인대요. 많아서 3명이 나눠 먹으세요. 그러면 공깃밥 반 공기 먹은 거예요. 간식이라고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찝니다, 여러분. 자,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